우리가 결심삼일 특별 새벽 기도회 둘째 날을 통해서 기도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에 대한 말씀, 또 중요성, 또 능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익히 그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구약에 있는 한 기도의 모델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바른 기도인가? 어떤 형태로 기도를 해야지 바른 기도인가? 많은 사람들의 관점이 다를 수 있지만 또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양하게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읽어보면서 알게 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 앞에서 탄식합니다. 억울함을 토로하고 대적들에게 쫓기고 있음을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때로는 억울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기를 간구하죠. 어떤 이는 회개하고 참회하면서 기도합니다. 눈물이 강을 이룰 만큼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회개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또 보게 되죠. 어떤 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어떤 가여운 이의 병이 고쳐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게 되고, 어떤 가난한 과부의 집에 기름이 넘치기를 간절히 구하게 되고, 때로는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달라고 울부짖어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며 부르짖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구약의 말씀들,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미지의 세계 가운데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미래의 길을 알지 못하고 예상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금보다 더욱더 공의가 집행되지 아니하며 지금보다 더욱더 진리가 집행되지 않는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구약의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도 기도할 이유가 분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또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구약의 성도들에게 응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원하는 것, 그들이 바라는 것, 그들이 아뢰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대로 들어주시는 것, 그것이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대해서 각각의 답을 주셨다, 이것이 응답이에요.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다, 이것이 응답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답을 주신 경우도 있었지만 한참 후에나 답을 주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에 답을 안 주신 것 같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 어떤 일들을 경험하면서, 때로는 기쁜 일을 경험하면서, 때로는 슬픈 일을 경험하면서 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내가 그때는 미처 하나님의 뜻을 알아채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응답에 대해서 제가 저의 경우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저도 하나님께 구할 때가 있고 원할 때가 있고 사모할 때가 있고 무엇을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뚜렷하게 말씀으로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제가 열심히 간절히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딱 기도를 끝내자마자 새벽인데도 제 눈앞에 찬란하게 빛나는 빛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의 사인인가 보다라고 나름대로 소극적으로 확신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저에게는 어떤 말씀으로가 아니라 상황으로 하나님의 답을 주셨습니다. 각각의 답을 주셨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기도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간구하고 원하고 꼭 이루어달라고 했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답을 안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막아주셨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가 때로는 어리석어서, 제가 때로는 저의 앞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때로는 바르게 구할 것을 깨닫지 못해서 자기 소욕에 옳은 대로 기도하고 구하고 바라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진정으로 저를 축복하시고 저를 정결케 하시고 저를 사용하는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막으셨다. 이렇게 저는 응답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돌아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막으시는 응답으로 주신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무엇을 특별히 이루어 주시기보다. 그러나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한 뜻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막으시는구나, 지금은 멈추게 하시는구나, 지금은 준비케 하시는구나, 지금은 침묵케 하시는구나. 그것을 점점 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막으시는 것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요, 기도를 주도권 싸움으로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에 있어서 주도권이 핵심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막 내가 막 반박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 그게 아니고요, 저는 상황이 그것이 아니고요, 막 내가 막 반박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막 일방적으로 내 말을 듣지 않으시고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뜻만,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에게 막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일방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호소와 간구를 사람 중심으로 들려드릴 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중요한 점은 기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의 모든 것이 기도의 내용이에요. 언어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의 손과 발이, 우리의 몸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것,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는 모든 것들, 이것이 어찌 보면 구약의 성도들이 했던 기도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신음소리로 하나님과 연결되고, 때로는 손을 높이 들고 펄쩍펄쩍 뛰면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신앙의 모습들이 있죠. 그렇다면 기도는 꼭 우리의 언어만을 포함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연결된다. 나만 일방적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는 것. 연결되는 신앙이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내가 깨닫게 되는 은혜를 내가 경험하게 되는 것. 내가 찬양할 때, 내가 섬기고 봉사할 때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고 하는 그 연결됨의 은혜들. 연결된다는 의미에서 기도는 오늘 제목처럼 대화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일방적인 퍼부음이 아니라 내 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언어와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고 있는 대화, 이렇게 본다면 우리의 기도가 훨씬 더 쉬워질 수 있고 기도를 조금 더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화는 누군가가 누구를 부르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부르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대상에게 막연하게 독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대상을 통해서 내가 대화하고 있는 것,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모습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음으로 탄식으로 막 기도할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몸이 좀 괜찮고 그래도 좀 컨디션이 괜찮으면 가능하면 이 두서 있게 정리되게 기도하는 훈련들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중요하게 대화를 통해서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부르시는데요, 사무엘이 오늘 본문처럼 아이였을 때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들에게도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을 잘 교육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언제 부르실까요? 준비되었을 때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준비가 되었는데 사용하지 않는 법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준비되면 반드시 사용하십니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준비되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준비되었을 때 부르시죠. 또 언제 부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부르십니다. 나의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때로는 내가 막 나의 사정을 말하려고 해도 우리 입을 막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만 막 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 또 하나님은 언제 부르십니까? 하나님의 큰 뜻을 함께하는 동역자로 삼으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우리 모두는 동역자입니다. 뭐 계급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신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모두는 저와 여러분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믿음의 동역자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부르시죠. 하나님은 뭐 예를 들어 심심해서 부르거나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으시죠. 문제는 사무엘은요, 하나님께서 대화로 부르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수 있어요. 구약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했던 모습들을 이야기로 들었을 수 있습니다. 배웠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머니 한나처럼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아오셔서 부르시는 경험은 한 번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잠깐 신앙 성장의 중요한 단계를 볼 수 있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지식적인 것이 전부는 아니지만 지식적인 것이 기본이 돼야 바른 진리를 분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의 확정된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 조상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우리와 앞으로 어떻게 하신다고 미래를 말씀하고 계시는지, 과거의 이야기에 대한 말씀을 내가 배우고 과거의 말씀을 통해서 미래에 어떻게 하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가 배우는 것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과거에 우리 조상들에게 하신 말씀과 미래에 인도하신다는 말씀을 현대로 끌어와서 현재에 지금 나에게 적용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의 문제 가운데 과거의 말씀과 약속의 미래의 말씀을 지금 나의 문제 가운데, 상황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괴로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의심 가운데, 막연함 가운데 개입시키는 능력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많은 성도들이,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기도에 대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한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들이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배우고 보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실 때, 사무엘처럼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부르실 때, 이론만이 아니라, 들은 것만이 아니라, 내가 본 것만이 아니라 나의 살아있는 경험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르게 응답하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신앙의 과정이에요. 그래서 많은 모태신앙의 자녀들이요, 어려서부터 성경 시대를 잘하고 신앙생활을 많이 하면서 성경적인 지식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 가운데 실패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부르고 계셨는데 응답하지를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식적으로는 알 수 있어요. 기독교적인 것에 대해서, 성경적인 것에 대해서 화려하게 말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과거에 살아계셨던 하나님, 미래에도 약속하신 하나님을 현재 나에게 적용하는 데에는 너무너무 부족하고 미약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9절 말씀을 보면은요, 엘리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법을 가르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하나님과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러나 명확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단순합니다. 그러나 명확해요. 먼저는 누가 나를 부르고 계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나를 부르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부르고 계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존중, 책임성, 무거움을 담아내야 합니다. 또한 부르고 계시는 것을 듣고 있는 내가 누구라는 것, 그것을 바르게 인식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바르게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지금 부르고 계신 내가 다른 존재가 아니라 주의 종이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우리 청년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한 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옆집 아저씨 대하듯이 그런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주님의 종인, 주님의 자녀인 나를 부르신다고 하는 그 명확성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내가 듣겠습니다라고 하는, 받아들이겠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이 안에 간단한 말이지만 단순해 보이지만 명확하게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무엘과 하나님의 대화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다음 구절들에 보면은 하나님은 장차 있을 엘리 가정에 대한 말씀을 어린 사무엘에게 들려주고 계셔요. 굉장히 큰 일입니다. 제사장의 가정에 대한 큰 일을 어린 사무엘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한 여기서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데에는 나이가 중요한 것은 아니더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신실성이 중요합니다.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온전하게 자라는 그 신실성과 온전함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처럼 대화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보통 어머니들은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혹은 아내들이 남편에게 카톡을 보냅니다. 장문의 카톡을 보내면 자녀들이나 남편들은 뭐라고 대답하죠? 네, 네. 뭐 네도 아니에요. 그냥 뭐 오오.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진정으로 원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본성이십니다. 본성. 본성. 이 모습은요, 창세기 18장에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보게 되는데, 하나님은 소돔을 멸망시키고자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냥 멸망시키시면 돼요. 하나님이 결정하셨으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8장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고 계셔요.
뭐 사람으로 치면 비밀인데, 뭐 1급 비밀인데 막 먼저 가서 막 얘기해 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하나님의 대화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고 싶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성이세요. 본성. 그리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응답 아니겠습니까? 대화하시는 하나님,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알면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활력이 넘칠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보다 더 재밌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말씀을 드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나는 또 듣고 또 준비하고, 그것이 신앙생활의 진정한 의미이며 참맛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2025년 하나님과 진솔하게 대화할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교회 모든 성도들, 특별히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